건강한 식습관 하면 많은 분들이 이 음식은 어디에 좋지 않기 때문에 먹지 말아야지라는 생각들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 음식을 먹지 말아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이 음식에는 얼마나 많은 당이 첨가되었고 나쁜 지방과 탄수화물은 어느 정도 함유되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해서 어떤 음식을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될지, 그리고 그 음식을 얼마나 먹는 것이 좋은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식품의 영양소를 분류하면 주영양소와 부영양소로 나눌 수 있는데요. 무기염류인 칼슘, 인, 나트륨, 철 등과 비타민, 물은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지는 않지만 우리 인체의 생리작용을 조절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들인데요. 이러한 영양소를 부영양소라 말합니다. 그럼 주영양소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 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주영양소는 근육과 골격, 혈관 등 우리 몸을 구성하는 데 필요하고 여러 가지 대사작용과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원으로 이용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주영양소인 단백질 섭취가 꼭 필요한 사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섭취하기 가장 좋은 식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백질이 인체 건강에 아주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모르는 분들이 없을 텐데요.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기도 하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국립의학도서관에 게재된 연구가 있는데요. 몇 년에 걸쳐 조사한 연구에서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한 사람들은 고혈압과 심장병, 뇌졸중의 위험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체 건강을 위해서는 한 가지 영양소를 집중하기보다는 균형 있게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어떤 분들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의 경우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세포 성장과 복구, 그리고 적절한 신진대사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하면 신체가 충분한 갑상선 호르몬을 생성하지 못해 피로감이 잦거나 체중 증가, 탈모 등 건강에 좋지 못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에게 단백질 섭취가 권장되는 이유는 단백질 섭취가 신진대사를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어 갑상선 질환으로 인한 건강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한 사람은 대사 문제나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는 분들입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필요한 영양소로 섬유질과 함께 추천되는 것이 단백질인데요. 단백질은 혈당을 직접적으로 올리지 않고 포만감을 줘 섬유질과 마찬가지로 급격하게 혈당이 높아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유럽 당뇨병 학회의 연구에서 식전에 단백질을 섭취할 경우 인슐린 생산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지엘피 원이 생산돼 인슐린 반응을 개선시켜줘 식후 혈당이 급상승하는 것을 막는다고 연구 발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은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영양소 중에는 나이가 들수록 섭취량을 늘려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섭취는 신진대사 기능을 높이고 나이가 듦에 따른 근손실을 예방해줍니다. 한국국민건강영양조사에서 일만 오천여 명의 단백질 섭취 상태를 분석한 결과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의 세 명 중 두 명이 단백질 섭취가 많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손실도 걱정이지만 뼈 건강 역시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 이 단백질 섭취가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육고기의 풍부한 동물성 단백질 섭취는 칼슘 손실에 영향을 줘 뼈 건강에 좋지 않다는 연구도 있지만, 상반된 연구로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할 경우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히고 있기도 합니다. 다양한 식품을 통한 단백질 섭취는 나이로 인한 골절과 골다공증, 근손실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분들은 고단백질 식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음식을 먹었는데도 유독 살이 잘 찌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식단에 단백질의 양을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과체중이나 비만인 분들은 식단에 탄수화물을 줄이고 신진대사율을 높여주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포함시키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저녁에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는 것보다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미국 퍼듀 대학교의 연구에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과체중인 남성을 대상으로 고단백질 식사를 아침과 점심 그리고 저녁으로 나눠 섭취하게 하였습니다. 그 결과 아침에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할 경우 하루 종일 포만감을 주고 신진대사에 영향을 줘 체중 감소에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단백질은 하루에 얼마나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미국 최고의 병원 중 하나인 메이오 클리닉에서는 성별, 활동량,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 앉아서 생활하는 성인의 경우 단백질 결핍을 예방하기 위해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영 점 팔 그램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양은 몸무게 칠십오 킬로그램일 경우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의 경우는 일 킬로그램당 하루에 일에서 일 점 이 그램으로 성인 하루 권장량보다 더 많은 단백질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언제 얼만큼 먹는 것이 좋은지 궁금한 분들이 있을 텐데요. 앞서 밝혔듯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저녁보다는 아침 식사 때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건강을 위해서라면 아침, 점심, 저녁 모두 단백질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몸무게에 따라 한 번 먹을 때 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상 먹더라도 건강에는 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연구가 있어 한 번에 너무 많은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도 문제지만 지나치게 많이 먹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과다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인데요. 특히 만성 신장병 환자가 단백질을 다량 섭취하게 되면 요독증을 일으키고 신장을 더 빠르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신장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는 적게 먹어도 단백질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식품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단백질의 효율을 생물가 수치로 나타내는데요. 이 생물가가 높으면 적은 양을 먹더라도 효율이 좋아 신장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콩의 생물가는 칠십사, 우유는 구십, 퀴노아 팔십이, 쇠고기 살코기 칠십삼, 삶은 계란 구십육으로 이 식품들을 식단에 포함시키면 단백질 섭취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 하면 역시 육고기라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단백질 섭취를 육고기만으로 충족시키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뼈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여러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육고기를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닌 다양한 식품을 통해 식물성 및 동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체중 감량 면에서도 육류 위주의 고단백질 섭취는 단기간 체중을 줄일 수 있지만 장기간 지속할 경우 오히려 체중을 증가시킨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육고기만을 고집하지 마시고 다양한 식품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하기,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